방금 진짜 너무 웃긴 일이 있었는데 이게 지금 panajachel 맞나요?
Un pepián, una milanesa.
아, 야, 이 분위기 장난 아닌데? 햇살 들어오는 거 하며 지금 우리밖에 없고 할아버지께서 운영하는 작은 식당.
가족이 운영하는 곳이래.
아, 그래? 저기 보면은 파나하첼 호수가 그리 익힌 야채.
Pimienta.
아, 네.
<laughs> 귀여워.
아주 생긴 게 조금 무서워요. 덩치에 비해 갖고 계신 후추의 양이 좀 적으세요. 안녕. 과테말라 온 걸 환영해. 안녕. 무슨 영화 속 같지 않아요?
70년대 영화.
홍콩 영화? 네. 몽환적이요. 야. 시금치 스프인가? 향이 그 샐러리인데?
맛있다.
와, 와, 엄청 뜨거워.
맛있다. 맛있다.
근데 맛있는데? 신선해요. 맞아, 맞아.
내가 먹었던 거 돼지국밥 그거보다 맛있다 이게. 입만 먹으면 딱이다.
맨밥 딱이다. 어? 불 켜졌다.
어.
맛있겠다.
맛있겠다.
이거 하나하나 삶느라고 오래 걸리시는 거네.
어.
다 먹었어. Muy rico.
머리꺼.
와.
마트 투어 시작.
좀 맛없어 보여. 19.
14짜리. 우리나라에서 먹는 거.
1kg에 4,000원?
이렇게 그러면
이게 carne de 해 8.34. 5,000원? 5,000원? 이만큼이 한 3,000원인데 중량 꽤 되거든요. 600g 정도 되는 아니고 이거는 구워 먹는 게 아니라 그거 축축축축 해가지고 끝에 이거는 아몬드 이걸로 샀고 시리얼 같은 것 또한 한 박스에 대략 5,700원 정도, 30개 차량 5,000원이거든요.
그랑 바닐라 3,000원.
주스 사이즈 무엇이야? 이만큼이 펀치가 3,000원? 계란 가격 7,000원 안 되는 6,800원? 우리나라랑 비싼데? 요즘 계란값이 다들 올랐다는 게 맞는 말이야. 제가 또 견과류 덕후로서 500g에 5,600원? 이만큼에? 싼데? 200ml 800원인데? 아, necesita uno bolsa?
¿Bolsa?
아하.
Muy bien.
점심을 먹으러 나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여전히 파나하첼이고요. 개울가에서 노는 사람들도 있는데 거의 흙탕물이에요. 여기 다리가 나름 철근으로 공사는 되어 있는데 거의 뭐 공포체험인데?
찌그러졌어. 너무 무서운데?
여기 무슨 알 수 없어요.
계곡물에 그렇게 안
우리가 황무지를 돌고 돌아 이렇게 음식점에 도착했습니다. 그네도 있네. 어, 시원해. Hola. Hola. 여기 완전 현지인 위주의 식당 같은데?
멕시코의 그 곱창 타코가 너무 그리워서 왔거든요. 아, 고기 기름에 양파 고수 들어가고.
Barbacoa, suadero.
아까 suadero. 이거 진짜 맛있어. 저는 케사디아가 너무 맛있으니까 이걸 맨 마지막에 먹으려고. 이것도 맛있긴 한데 케사디아가 너무 맛있어. 요건 이제 suadero 타코. Suadero가 살코기. 그래서 호불호. 매운 거 넣어야지. 썼네. 여기가 약간 main street이거든요. 근데 여기에 딱 그 상징적인 색깔들이 다 있네.
어, 특이한 마스크다.
나무로 된 마스크야. <gasps> 근데 이런 거 만들기 쉽지 않겠는데?
아이들이 쓰는 건가?
그치? 이거 다 지금 똑딱똑딱 만들어서.
뭐,
와, 기름 멋있다.
응.
만다라 패턴들이 있어.
그러니까.
와우. 비행기를 진짜. Gracias.
그냥,
무슨 일이야? 완전 맛있는데?
어,
또띠아가 나라마다 좀 달라.
나 개인적으로 과테말라 더 맛있어.
와, 이건 진짜 맛있다. 또띠아 자체가 맛있다. 진짜 맛있어요, 진짜.
기름기가 없네.
맞다.
아,
만졌을 때도 완전 기름기 하나도 없는 담백.
그 이렇게 구운 호떡이 있어. 내가 이걸 좋아하거든.
빵이 약간 폭신폭신.
<laughs>
제가 지금은 저녁 시간 됐는데 저녁 먹고 잠깐 숙소 갔다가 약간 어스름한 시간대에 호수가 보고 싶어가지고 가고 있어요. 여기가 여행자 거리에서 조금 편이긴 한데 그래도 막 식당 같은 거 꽤 있어요. 관광객도 많은 것 같고. 그지? 오늘 금요일이라서 그런지 평상시보다 활기가 이 감성길에 약간 즐기느라고 못 찍은 게 아쉬운데 석양이 너무 예뻐가지고 사람들 아, 너무 예쁘다.
어, 활기가 넘쳐.
여기 바다 같아. 완전 삥 둘러지는 엄청 큰 호수예요. 여기가 그 사라가 이 호수를 넋놓고 바라보면서 혁명을 잊었다고 했나? 좋고. 와, 저 수영하는 오리들도 맛있고, 고소해.
엄마는 이거 자기 favorite 그거 되는 거 아니야? 벌써 과나후아토를 잊으면 어떡해. 음식으로.
과트 어디라고? 그게 어디야?
<laughs>
<laughs> 그게 어디야, 오빠?
아니 근데 진짜 맛있다 이거.
너무 맛있어.
고구마 맛.
이거 분위기 진짜 죽인다. 그러네요. 분위기, 주변 분위기가 주는 이거랑 애들 웃는 소리도 좋고.
어. 맛있게 등 채운다.
거북이들 플라스틱 때문에 죽고 하니까
학교에서 써먹어야겠다.
되게 좋은 아이디어. 이게 바로 만드시는 거거든요. 이 옥수수 밀만 쓰고 다른 거 아무것도 섞진 않아요. 진짜 담백하고 맛있어요. 지금 지나가는데 너무 귀여운.
그런 또르띠아 있지. 들고 다니면서.
진짜로? 여기가 수심이 낮은가 봐요. 여기에는 수영 구간이라고 딱 써있어. 그리고 애들이 신나게 수영하고 놀고 있습니다.
Oh, fíjate. 35. Va. Y el de vodka, ese te cuesta 40.
보드카?
En total son. No, un momento.
자기야, 제 애야.
나 초등학생이야.
충격인데? 방금 진짜 너무 웃긴 일이 있었는데 동양인 진짜 없어요. 돈, 뚜끼야도 여기 지금 <laughs> 파나하첼 맞나요? 코스카 시골이라고 했나요? 여기.
클럽이네.
아, 여기도 클럽.
와, 이게 나 낮에는 몰랐어.
그러니까 낮에는 진짜 조용한 거리였잖아. 여기가 이런 동네였어? 파나하첼의 밤입니다. 사람 진짜 많고요. 술 취한 사람들도 많고요.
밤에가 대박이다. 사실일 수도 있어.
아, 거의 야시장 수준으로 막 가게들이 들어섰어요. 브이한다.
아, 다 타코 먹었구나.
밤 되니까 클럽거리가 나네.
그니까?
유흥가가 된다. 유흥가.
깜짝.
밤이 되고 술을 마시니까 사람들이 막 대화를 거네.
그 자기들도 막 신나.
낮에 <laughs>
바로 옆에서 계속 쳐다보고 있어, 그지? 락카페가 있네.
25년 된 아까
얘기하다가 난 좋게 헤어지고 싶었는데 중간에 약간 남봉꾼이 한 명이 들어와가지고 약간 상태가 안 좋아 보여서 황급하게 그냥 It was nice meeting you 하고 그냥 헤어졌어요.
이 냄새는 또 대화 냄새가 나네.
짤 냄새가 또 가득하네.
정말 마지막이다.
사람은 참 많다. 진짜. 재밌었다.
Saque uno del aeropuerto.
오버부킹 된 것 같거든요. 여기 타야 되는 사람보다 많이 예약된 것 같아. 근데 다들 공항 가야 되는 사람들인데.
Dos al aeropuerto. Ah, la señora de allá atrás. ¿Al aeropuerto? ¿Puedes cambiar, por favor? Disculpa.
네.
Ah. Sí, no hay problema. Sí, solo es lo que pasa que hay una de más, entonces.
Are you guys going to the airport? 아니, 찾으면은 그냥 뚫고 나가겠는데? 사람들 수요도 엄청 많고. 여기 오니까 오늘 종교적인 행사를 하나 봐요. 보라색 옷 입은 사람이 막 되게 많은데 바로 저 보라색이에요. 와, 여기 뭐야? 너무 예쁘다. 여기 진짜 너무 예쁜데?